그 회복 탄력성이라는 그 책을 쓴 김주환 교수님의 강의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이분이 강의 중에 이제 퀴즈를 하나 냈는데, 아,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군지 여러분도 한번 맞춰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십이 세 때 실직, 이십삼 세 때 지방의회 의원 출마 낙선, 이십사 세 때 사업부도, 이십칠 세 때 신경쇠약으로 치료, 삼십사 세 때 하원의원 출마 낙선, 삼십구 세 때 하원의원 재도전 낙선, 사십육 세 때 상원의원 출마 낙선, 사십칠 세 때 부통령으로 지명 낙선, 오십 세 때 상원의원 출마 낙선. 아마 뭐 누군지 대략 짐작하실 텐데요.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이랍니다. 이분이 지금은 미국에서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 분 중에 한 분으로 손꼽히는 분이지만, 제가 어떤 자료에 보니까 이 링컨이 무려 결정적으로 스물일곱 번의 실패를 경험했다는 겁니다. 이 교수님이 이제 강의 중에 이런 내용을 소개하고는 참 인상적인 결론을 내렸는데요. 특히 앞부분이 참 인상적입니다. 이런 결론을 내리더라고요. 위인들은 역경에도 불구하고 위인이 된 것이 아니라 역경 덕분에 위대한 업적을 이룰 수 있었다. 역경이야말로 사람을 더욱더 강하게 튀어오르게 하는 스프링보드와도 같은 역할을 한다. 이것은 인류 역사의 보편적인 진리다. 역경이 뭐 잘 이겨내갖고 되는 게 이런 게 아니라 이분 주장은 역경 자체가 우리를 큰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도구가 되고 재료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 사례를 드는데요. 그 중에 마이클 조던이라는 농구 선수를 예로 들었습니다. 뭐 농구를 좋아하지 않는 분이라 해도 마이클 조던은 아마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막 이분이 현역 시절에 막 날아다닌다고 그래가지고 별명이 에어 조던이에요. 그리고 뭐, 뭐 어마어마한 그 기록을 여러 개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마이클 조던은 천재다, 날 때부터 그런 걸 타고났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교수님 강의를 들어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이 마이클 조던이 고등학생 시절에 이제 그 농구부에서 이제 활동을 했는데요. 어느 날 코치가 부르더니 이렇게 말하더래요. 너는 아무리 봐도 농구에 소질이 없다. 그러니 농구보다는 골프나 야구를 하면 어떨까 싶구나. 이 소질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제, 이제 이런 권면을 받을 정도였답니다. 그런데 뭐 비록 그 소질은 없었는지 모르지만 마이클 조던은 어릴 때부터 농구를 너무 좋아했대요. 그래서 막 엉엉 울면서 농구를 포기할 수 없다고 그렇게 하니까 팀에서 얘를 쫓아내버렸어요. 자기가 말을 안 들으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를 농구 천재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던 거죠. 그 마이클 조던이 자기 스스로를 평가한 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는 선수 시절 구천 번 이상의 슛을 놓쳤다. 삼백 번의 경기에서 졌다. 스무 번은 꼭 승리로 이끌라는 특별 임무를 받고도 졌다. 그, 그 다음이 참 인상적이에요. 나는 인생에서 실패를 거듭해왔다. 그런데 이것이 내가 성공한 정확한 이유다. 막 어릴 때부터 천재 소리 듣고 막 너 없으면 농구부 문 닫아야 된다 이런 소리를 들었으면 자기가 없었을 거라는 거예요. 중간에 쫓겨나고 쓰라린 그 아픔으로 막 엉엉 울고 막 이런 과정을 거쳤고 수많은 실패를 거쳤기 때문에 이게 내가 성공한 이유다. 본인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교수님이 강의에서 했던 말을 정확하게 뒷받침해주는 그런 사례 아닙니까? 저는 이 교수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호수아와 백성들 떠올라졌는데요. 그들은 지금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자신만만했던, 그래서 뭐 다 갈 필요도 없다, 그렇게 자신만만했던 전투에서 패하고 그렇게 절망에 빠져 있는데요. 제가 주목하는 게 뭐냐면은 지금 온 백성이 지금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되는 패배감으로 절망하고 있는데, 제가 두 남자를 보니까 그 중에 한 남자는 그것 때문에 망해버렸고 그 중에 한 남자는 그것 때문에 엄청 이제 도약하게 되더라는 거죠. 그 한 남자가 아간이라는 사람이고요, 또 다른 한 남자가 여호수아예요. 똑같은 그런 그들의 잘못으로요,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되는 그런 참 쓰라린 상태에 빠졌는데, 왜 아간이라는 사람은 그 실패가 그를 망하게 몰고 갔고, 여호수아는 오늘 본문에 보면요, 그 역경을 딛고 이제 새로 이제 거듭나는데 보면은 막 펄펄 날아요. 그래서 제가 이 설교 준비하면서 에어 여호수아, 설교 제목도 그렇게 정할 뻔했습니다. 에어 여호수아, 펄펄 나는 여호수아.
이게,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요. 똑같이 패배했고 똑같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죄를 지었고 똑같이 실, 실패해서 지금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되는 쓰라린 상황인데 왜 한쪽은 그래서 망해버렸고 한쪽은 그렇게 펄펄 날아다니는 그런 더 성숙의 길로 나아갔는가. 제가 오늘 이런 포인트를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이제 이런 관점으로 성경을 묵상하다가 보니까 결정적인 차이가 나타나더라고요. 망해버린 아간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은요, 그 한 번 죄 지었다고 한 번 실패했다고 그렇게 그냥 그 사람을 끝장내버리는 분이 아니에요. 그럼 제가 여기 있겠습니까 지금? 우리 하나님은 끝간데 없이 기회 주기를 원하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간이 회개하고 새로운 기회를 부여잡기를 원하셨는데요. 자, 그 과정을 한번 보십시오. 지금 이제 그 범인을 찾아가는, 추적하는 과정을 기록했는데 여호수아서 칠 장 십육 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일 차로 이제 이 그룹 중에 범인이 있다, 그렇게 이제 제비 뽑기가 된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십칠 절, 그들 중에서 일 차로 걸러진 그들 중에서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아, 그냥 그 아간이 뽑혔다 이러면 되는 걸 굉장히 지금 계속 설명을 하잖아요. 여러분, 성경은요 결과를 나타내는 책이 아니고요, 성경에서 중요한 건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녹여놓은 거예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일하시느냐고요. 아간, 너 때문이야. 저 같으면 그랬을 것 같아. 너 나가! 네가 임마 이래갖고 나라가 이렇게 된 거 아니냐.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계속 지금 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범위를, 범위를 또 좁혀가고 또 좁혀가고 또 좁혀가는데 왜 그랬을까요? 그 과정에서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아간은 끝끝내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를 못한 거죠. 그 가룟 유다하고 아간하고는 딱 같은 부류예요. 주님께서 그 가룟 유다가 그 악한 자리에 빠지지 않기, 않도록 하기 위하여 얼마나 경고를 주시고 성경에 뭐 일일이 다 기록 안 해서 그렇죠. 그렇게 가룟 유다가 범죄하고 난 이후에도 저는 확신합니다. 회개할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은 기회를 줬을 거란 말이죠.
가룟 유다가 망한 건 그래서 아간과 여호수아가 한 세트면은요, 가룟 유다하고 베드로가 또 한 세트예요. 똑같은 십자가 과정에서 범죄했지만 베드로는 기회 주실 때 그는 돌이켰거든요. 오늘 그 교수님 강의를 들으면서 역경이 우리를 키운다고 한다면 여기에서 지금 이 회개라고 하는 이 요소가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우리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아간은 끝끝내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망해버렸는데, 여기에 반해서 여호수아는 비록 그가 이제 교만해져 가지고 아이성 전투에서 하나님을 구하지도 않고 제멋대로 판단하고 그 정탐꾼 얘기만 듣고 이삼천 명만 보내는 이런 그 졸속 판단을 하고, 여러분 지도자가 그런 그 졸속 판단으로 그 민족을 어렵게 만들면 그 책임이 이게 보통 크냐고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이렇게 미숙하고 참 불신앙으로 나라 민족을 그 지경으로 만들었지만, 그러나 결정적으로 여호수아는 아간하고 달랐습니다. 무지해서 그랬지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면 바로바로 생각을 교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행동을 교정하는 겁니다. 칠 장 육 절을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비록 그가 생각이 짧아가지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이런 기도를 드렸지만요, 이제 하나님이 교정해 주시잖아요. 니들이 범죄해서 그런 거다. 그 깨우침을 받자마자 바로 그 자기 생각을 교정하고 행동을 교정합니다. 칠 장 십육 절을 보십시오. 말씀이 들어오니까 여호수아가 이렇게 반응합니다. 이에, 이 접속사가 성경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에 뭘 의미합니까? 다른 그, 그 아간하고는 다른 길을 갔다는 이해예요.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래서 이제 근원적으로 범죄의 원인이 뭔지를 찾아내기 시작하는 길로 여호수아가 나아가거든요. 오늘 본문에서도 이런 여호수아의 모습을 여실히 아주 뭐 정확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이 이제 본문 일 절에서 이런 명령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의 교정이에요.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마라. 이거 여호수아 일 장에서 주신, 주신 말씀 아니면 일 장 구 절 주님이 다시 말씀해 주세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아이성에서의 패배가 너를 망하게 하지 못한다고. 그 다음 말씀도 마찬가지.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뭘 교정해 준 겁니까? 이삼천 명이면 된다고 생각했던 그 교만을 하나님이 지금 꺾어주시는 거거든요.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 그 쓰라린 패배의 상황에 아간은 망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게 여기에 나오는 거거든. 이런 명령을 주시니까 삼 절에서 그의 반응을 보세요. 또 접속사가 그대로 나와요. 이에, 무슨 뜻입니까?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리 하여. 또 팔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는 백성들에게 이런 명령을 던집니다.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어떡하라고요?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이 회복이 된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 사실을 진짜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누구라서 아간이나 여호수아처럼 실수 안 하느냐고요. 누구라서 죄 짓지 않습니까? 누구라서 우리가 난 여호수아 아간하고 난 달라, 난 그런 짓 안 해. 그 사람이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항상 실수하지 않아서 성숙한 게 아니라 또 마음에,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되는 쓰라린 패배가 없어서 행복한 게 아니라, 그 교수님의 글을 제가 읽으면서요, 강의를 또 들으면서 너무 와닿는 게 있어서 옮겨 적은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예요. 역경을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역경을 이용하는 것이다. 회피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면으로 맞서는데 그 역경을 이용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보충 설명을 드리는 그 이용하는 게 뭐냐? 우리가 이런 우리의 어리석음으로 죄 짓고 또 실패하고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될 때 그 역경을 이용하는 게 도대체 뭘 말하느냐? 여호수아를 통해서 보는 게 그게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 회개. 회개가 우리 안에서 일어나면 우리의 이 좌절이, 역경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 순도 높은, 더 순수한 좋은 그런 주님의 자녀로 성장해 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 회개가 뭐냐? 뭐 여러 가지로 설명을 드릴 수 있지만 오늘 여호수아를 보면서 저는요, 성경이 말하는 회개의 핵심은 돌이키는 거예요. 마음을 바꾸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 원망하고 당신 때문이라고 비난했다가 말씀 앞에 생각을 돌이키잖아요. 우리의 범죄함이구나 깨달으면 그게 생각을 돌이키는 거거든요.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회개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그 다음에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그래서 여러분, 금요 기도에 나와가지고 막 울고 불고 주님 내가 범죄했습니다 용서해 달라고 막 울고 불고 그냥 막 소리 지르는 거를 회개했다고 이야기하지 마세요. 그거는 회개의 과정이에요. 그렇게 금요일 날 기도하고 눈물 콧물 쏟고는 생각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여기다가 사도 바울은 회개의 한 가지 더 모습을 설명을 합니다. 그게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 절인데 한번 보십시오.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이 돌이키는 거. 그 다음에 하나를 더 덧붙이는데 뭐냐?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그렇게 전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회개는 울고 불고 난리치는 게 아니에요. 막 그냥 막 콧물 눈물 쏟으면 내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게 회개지만 그거는 과정에 불과하고요. 내가 진짜 회개했다는 건 첫째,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어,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는데 이 잘못된 거구나. 그 다음 둘째, 그 바뀌어진 생각의 영향을 받아서 행동이 달라지는 거죠. 이게 회개라는 겁니다. 역경을 진짜 여러분 인생의 보배로운 자산으로 만들고 싶으시면요, 회개하셔야 돼요. 회개. 마음이 쓰라린 걸로 끝내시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분이, 굉장히 유명한 분이 어, 세상에서 제일 먼 거리가 있는데 그게 머리에서 가슴까지다. 그건 저도 설교 시간에도 하고 한 이야기예요. 요즘은 이제 생각이 달라요. 세상에서 제일 먼 거리는 머리부터 가슴까지가 아니고요, 진짜 먼 거리는 깨달음을 얻은 가슴에서부터 그게 손발로 가는 거가 제일 멀어요. 울고 불고 막 가슴만 뜨거워져 갖고는 그게 회개가 아니에요. 여호수아가 울고 불고 막 가슴 뜨겁고 옛날같이 똑같이 삼, 이 차 아이성 전투 때도 똑같은 짓을 했다면 그걸 여호수아가 회개했다고 우리가 평가하겠냐고요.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호수아의 행동이 바뀌어졌고, 그래서 여호수아는 역경을 성장의 도구로, 그래서 에어 여호수아 막 이렇게 제가 생각이 막 뜨거워지는 거거든요. 한 해를 돌아보실 때요, 여러분 회사에 안 믿는 김 과장님이 여러분의 회개를 인정해 주시는 그 다음 주일 그 사인 받아 갖고 오세요. 우리 예수 믿는 이 사람 정말 많이 변했습니다. 그리고 사인 받아 오시면 그거 제가 정말 제가 그분을 내가 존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회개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이제 이 내 마음의 변화가 중요하고요, 생각이 이제 돌이키는 거죠. 그리고 이 돌이킨 생각의 영향으로 행동이 변화가 되는 거, 이게 분당 우리가 추구하는 진짜 중요한 어, 회개예요. 몸부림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회개와 관련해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면요, 이렇게 우리의 각성, 내 행동이 변하고 내 생각이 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영적으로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말씀이 들리기 시작해요. 자, 여호수아 오늘 본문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팔 장 일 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요. 이게요, 칠 장에 나오는 일 차 아이성과의 전투에서는 빠져버렸어요. 교만해지니까 하나님 없어도 우리 이길 수 있다 생각하니까 말씀이 안 들리는 거죠. 안 하셨겠냐고요. 안 들린 거죠. 내 힘으로 할 수 있다 할 때 이 귀가 다 닫혀버리거든요. 근데 회개했더니 생각을 돌이키고 행동을 바꾸려고 애쓰는 자에게는 다시 말씀이 들려요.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면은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무서운 주님의 책망이 나오는데요. 저는 이 말씀을 두 파트로 읽어요. 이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누어지고, 전반부는 무서운 책망이고 후반부는 주님의 대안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꾸짖으실 때 대안 없이 꾸짖지 않으시, 인간은 막 열받아갖고 막 그냥 막 들이퍼붙지만요, 우리 주님은 항상 대안을 주세요. 그게 안 들리는 거죠. 아, 자, 라오디게아 교회 한번 보십시오. 주님이 이제 그들을 어떻게 책망하는가 보니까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을 보십시오. 주님이 무섭게 책망합니다. 내가 너 행위를 아노니 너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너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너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너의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이게 전반부의 책망이고요. 그리고 후반부에 대안이 나옵니다. 주님의 대안. 그게 십팔 절입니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이게 하라. 이게 후반부인데요. 회개하지 않은 그 강한 심령은 꾸지람만 들려요. 우리가요, 은혜가 없을 때는 책망만 들려요. 우리 하나님 무섭다 막 이런 소리하고 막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이래. 왜 그렇습니까? 대안에 십팔 절이 안 들려서 그래요. 십팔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꾸짖기만 하는 주님이 아니세요. 라오디게아 교회 완전히 망할 것 같은 그런 상황인데 주님이 어떤 말씀을 주시느냐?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여러분, 지금 전반부와 후반부를 가르는 결정적인 말씀이 십팔 절의 이 대안이거든요. 그런데 저는요, 그 액센트를 넣어가지고 십팔 절 다시 보십시오. 이 전반부와 후반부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말씀이 맨 앞에 나온 이거예요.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가 너를 권하노니. 이게 희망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우리가 그 성경을 읽을 때 영적인 상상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는 앞부분에 주님의 말씀이 막 무섭게 막 주님이 책망하셨다고 봐요. 그리고는 톤이 확 바뀌어가지고 너무너무 따뜻하고 자상한 아버지의 목소리로. 근데 너무 부담 갖지 마라. 내가 너를 권하는데 너 그렇게 하고 망하지 않아. 내가 너를 권하노니. 여호수아가 엄청난 지도자로서 잘못을 저지르고 또 영적으로 무지한 자리에 빠졌지만 하나님의 이 권면의 말씀이 들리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십팔 장에서 그가 회복하고 제일 먼저 나오는 말씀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라니까요. 말씀만 들리면 희망이 있습니다. 막 아무리 막 그냥 쓰레기통에 처박혀 있는 그런 그 비참한 상태라 할지라도 말씀만 들리면요, 그 주님의 자상한 말씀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거 아닙니까? 내가 너를 권하노니. 이거 듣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회개해야 돼, 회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각을 바꾸어 주시고 바뀐 생각의 영향으로 우리를 행동하게 해주시는데, 그 중요한 분기점에서 내가 너를 권하노니에요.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그 겉으로 보여지는 통장의 돈, 이것만이 너를 행복하게 하는 게 아니다. 영적으로 네가 부유해지기를 원한다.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도록 영적으로 안약을 사서 네 눈에 발라 영적인 눈이 떠지면 좋겠다. 이 희망을 주시는 우리 주님의 말씀이 예배 가운데 계속 여러분 마음에 울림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대 아마 기독교 변증가로 책이 제일 많이 읽히는 분일 거라 생각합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쓴 책이 있는데요. 이분이 쓴 책 중에 피고석의 하나님, 이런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이 피고석의 하나님은요, 이분이 쓴 제 기억으로 마흔여덟 편인가 아홉 편인가 이분의 에세이를 모아놓은 책인데, 그 에세이 중에 한 제목이 피고석의 하나님이에요. 그 내용을 한번 일부를 들어보십시오. 고대인은 피고인이 재판장에게 가듯이 하나님께로 나아갔습니다. 현대인의 경우에는 그 역할이 뒤바뀌었습니다. 인간이 재판장이고 하나님은 피고석에 계십니다. 초대교회 때는요, 성도들이 피고인이 재판장에게 가듯이 하나님께 나갔거든요. 그 회개가 그 안에서 일어나는데, 오늘 이 시대는 자기가 재판석에 앉고 하나님을 피고석에 앉혀요. 지난주 살펴본 여호수아가 딱 그랬잖아요. 자기가 재판석에 앉아가 기도를 합시고, 하나님 당신 이게 잘못됐어요. 왜 우리 안 도와줬나요? 이게 여호수아의 모습이었거든요. 그 내용 앞에 이런 내용도 나옵니다. 초기 기독교 당시 기독교의 메시지는 너무나 분명한 에반겔리움, 즉 복음이었습니다. 기독교는 자신이 병들었음을 아는 사람들에게 치료를 약속했습니다. 복음의 특징을 이렇게 잘 설명한 그 근래에 본 적이 없습니다. 뭐가 복음이라고요? 복음은요, 어떤 사람에게 작동이 되느냐? 자신이 병들었음을 아는 그 사람에게서 복음이 역사한다는 거죠. 저는 이 말씀과 더불어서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세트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 다음 보세요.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자기가 병들었음을 아는 그 사람에게 주신 약속이에요. 자기가 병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재판석에 있을 자격이 없음을 알고 피고석에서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그 사람이 누리는 축복이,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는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는 거죠. 설교 제목을 여기서 따왔거든요. 오늘 설교 다 까먹어도 괜찮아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라. 누구를 붙들으신다고요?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됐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회개할 때, 맨 서두에 들었던 그 교수님의 말씀처럼 여러분의 고난이 억장이 무너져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되는 그 상황이, 불면증이 찾아오고 우울하고 잠을 이룰 수 없는 그 모든 재료가 여러분을 성숙의 길로 이끄는 재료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